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본문으로 성한 눈과 나쁜 눈, 이런 제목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마태복음 육 장은 주님께서 아주 그 보배로운 말씀, 그 산 위에서 주셨다고 해서 산상보훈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에, 이 산상보훈 육 장에서 예수님은 어, 두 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곧 성한 눈과 나쁜 눈입니다. 먼저 성한 눈은 어떤 눈인가? 이십이 절에 보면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눈을 가리켜서 몸의 등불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등불이 하는 역할은 어둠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등불이 꺼지면 결코 어둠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눈은 몸의 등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눈이 성해야 온몸이 밝아지고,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주님께서 비유적으로 하신 말씀이죠. 그러면 눈이 성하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 번은 길을 가시는데 태어나면서부터 소경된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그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이것을 바라보았던 바리새인들 그 사이에 쟁론이 벌어졌는데, 예수가 안식일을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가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했어요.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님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 말씀의 요지는 뭔가 하면 바리새인들의 그 육신의 눈은 떴지만 영의 눈은 감겨져 있다, 그런 뜻이죠. 그들은 영적인 소경입니다. 육신의 눈은 떴지만 영적으로 보지 못하는 소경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메시아가 자기들 바로 눈앞에 서 있지만 메시아조차도 그들은 알아보지를 못하고 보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자기들이 의롭다고, 자기들이 신령하다고 그렇게 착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눈이 성하다라는 말은 신령한 눈이 감겨져 있지 않고 떠여져 있다, 그런 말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는 그런 순교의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되었는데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사람이 돌에 맞는다. 엄청난 고통이요, 엄청난 아픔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스데반은 돌에 맞으면서도 눈을 들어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그의 신령한 눈이 활짝 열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또한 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의 신령한 눈이 활짝 열렸기 때문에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처럼 환하게 빛이 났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신령한 눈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신령한 눈이 활짝 열려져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스데반처럼 또는 천사의 얼굴처럼 언제나 환하게 빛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쁜 눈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십삼 절에 보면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의 눈이 나빠집니까? 우리의 신령한 눈이 나빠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령한 눈이 자꾸 감겨지고 어두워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황금의 눈이 어두워져서 그렇습니다. 중국 진나라 때에 이 고전 여시춘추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시장 한복판에 검은 빵이 있었는데 하루는 어떤 남자가 넋이 나간 듯이 진열대 위에 있는 황금 덩어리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그 황금 덩어리를 들고서 재빠르게 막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뛰어봤자 벼룩이었죠. 벌건 대낮에 그것도 사람이 많은 그 시장 한복판에서 뛰어봤자 어디로 가겠습니까? 결국 그는 얼마 가지 못해서 붙잡혀가지고 관가에 끌려갔습니다. 재판관이 그에게 묻습니다. 너는 시장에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것을 들고 뛰었는고 하고 물었죠. 그때 그 남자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 그 순간 저의 눈에는 황금만 보였지 주변에 있는 사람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황금 때문에 눈이 어두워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세상 사람들의 눈은 나쁩니다. 그래서 그들은 위는 바라보지 못하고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들은 땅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보물을 다 땅에다가 쌓아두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신령한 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위의 것을 보면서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바울 사도도 말하기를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를 보며 살아라, 위를 바라보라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어둠을 밝게 할 세상의 빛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있는 이 빛조차 어두우면 누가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힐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은 그만큼 더 어두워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물질 때문에 우리의 신령한 눈이 결코 어두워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한 눈은 신령한 눈입니다. 나쁜 눈은 물질 때문에 눈이 어두워서 참된 진리와 사랑을 보지 못하는 눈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신령한 눈을 열어서 진리와 더불어 신령한 세계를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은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